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잡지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사쿠라라는 잡지가 유럽과 미국에서 몰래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 잡지는 주로 사진들만 있었는데 오늘날의 데이트 광고와 같은 거였습니다. 단지 잡지에 실린 아름다운 소녀의 사진은 부자들이 돈을 내고 선택할 수 있는 물품 같은 존재였습니다. 필리핀 출신의 에밀리 탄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온 집 식구는 무너질 것 같은 오두막에 살고 있었습니다. 오두막 안에는 배수시설조차 없어 야외에서 커튼을 치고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녀는 그 가난함에서 벗어나고 싶어 사쿠라 잡지를 이용하여 자신과 가족들의 운명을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행운이라고 해야 할지 어쨌든 에밀리의 사진은 잭이라는 미국 퇴역 군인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잭은 그녀와 사 개월 동안 사귄 후 바로 필리핀으로 날아가 그녀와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잭은 에밀리를 텍사스로 데려갔습니다. 미래 생활을 에밀리는 기대하기도 했지만 어떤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르는 불안감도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젊은 그녀는 얼마 안 돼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현지에서 같은 필리핀 출신인 팻과 토니를 포함한 몇몇 아시아인 친구들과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 년 후 에밀리는 아들을 낳았는데 남편 잭이 아주 기뻐했습니다. 모두가 거래처럼 보이는 두 사람의 혼인은 서서히 인정됐다고 느껴졌을 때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삼 일에 이십육 세의 에밀리는 아무 말 없이 사라졌습니다. 경찰에 신고한 사람은 에밀리의 가장 친한 친구인 팻이었는데 그녀는 경찰이 에밀리의 집으로 가 조사하기를 말했습니다. 경찰이 그녀의 집에 도착했을 때 집 안에 있던 강아지가 짖고 있었습니다. 차고의 문 앞에는 차가 주차되어 있어 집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경찰은 문을 두드려 오랜 시간을 기다려 에밀리의 남편 잭이 세 살배기 아들을 품에 안고 나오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경찰에 에밀리 찾으러 왔다는 소식에 잭은 아무렇지 않게 그녀가 집에 없다며 아내가 며칠 동안 갑자기 사라질 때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집을 떠난 이유에 대해 잭은 그녀가 가장 친한 친구 팻과 레즈비언 관계인 것 같다며 의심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에밀리의 실종 신고한 사람이 팻이어서 당황했습니다. 팻은 친구가 연락이 안 된다고 하고 친구의 남편은 아내가 팻과 사랑에 도피를 했다고 하는데 그들 사이에 도대체 어떤 숨겨진 비밀이 있을까요? 아쉽게도 수상영장이 발부되지 않아 또 잭의 집으로 들어가 수색하는데 허락받지 못하여 경찰은 할 수 없이 우선 경찰서로 돌아갔습니다. 경찰서로 돌아온 경찰은 팻을 불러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팻은 실종자 에밀리와 그냥 친구고 오히려 에밀리의 남편 잭이 성격이 이상하고 의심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집착이 아주 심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에밀리의 나이보다 스물여덟 살이나 많았는데 의처증이 아주 심했습니다.
심지어 아내 에밀리가 임신했을 때 첫 반응은 그 아이가 본인의 아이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에밀리가 같은 지역에 있는 이성 친구인 토니와 사이좋게 지내서인데 에밀리가 울면서 맹세했는데도 잭은 그녀를 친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다 잭은 아기가 태어난 후 아이의 사진을 보고 아들이 정말 자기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에밀리와 아들을 다시 미국으로 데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에밀리는 미국으로 돌아가기 너무 싫었는데 잭과 혼인관계였고 또 잭이 계약에 따라 달마다 본인의 가족에게 생활비를 지불해준다고 하고 어머니로서 아이에게 안정한 가족을 주기 위해 에밀리는 모든 걸 꾹 참고 계속 잭과 살게 되었습니다. 잭은 에밀리를 통제하기 위해 아내와 같이 텍사스로 돌아온 후 그녀에게 호출기를 사주며 본인이 그녀를 호출하면 바로 전화를 하여 자신의 위치를 통보하라고 하였습니다. 시월 십일일 경찰이 신고받은 이틀 전에 팻이 마지막으로 에밀리를 본 날인데 저녁 일곱 시 반에 에밀리는 야간 근무하는 팻을 일하는 데까지 데려다줬습니다. 두 사람이 헤어질 무렵 에밀리는 잭을 떠나 아들과 함께 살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에밀리는 친구 토니와 약속을 잡았지만 그녀는 결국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토니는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에밀리는 결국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토니가 전에 잭의 호의를 받은 적이 있어 그녀의 집으로 찾아가기엔 아주 불편했습니다. 그러다 토니는 이틀 후 팻과 우연히 만나게 되어 에밀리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녀가 실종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삼 일 밤에 경찰은 월마트 슈퍼마켓의 주차장에서 에밀리의 승용차를 발견했습니다. 차 안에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상한 점이 에밀리는 키가 아담하여 운전할 때 의자를 앞으로만 움직여야만 엑셀레이터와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는데 그 당시 자동차의 운전석이 아주 뒤쪽에 있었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차를 옮긴 거였습니다. 시월 십사일 경찰은 남편 잭을 경찰서로 불러 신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아들의 실종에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고 경찰에게 본인의 집으로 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라고까지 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추후 갈 거라고 답하며 법의학자가 현장을 조사하고 디엔에이 테스트를 하여 에밀리가 집에서 큰일을 당했는지 확인할 건데 만약 그녀가 집에서 숨지게 됐으면 아무리 깨끗이 청소해도 디엔에이를 통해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때 경찰은 그냥 잭에게 겁주려고 한 거였습니다. 당시 디엔에이 기술이 막 형사사건에 사용됐을 때 테스트하는데 오랜 시간과 큰 비용이 들어 아무런 결과를 받을 수 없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잭은 그들의 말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주 당황해하며 본인이 오후에 급한 일을 해야 한다며 경찰에게 수상영장이 발부된 후 그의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잭의 흔들리는 눈빛에 경찰은 이상하다고 느껴져 그에게 에밀리가 그의 유일한 아내인가, 또 왜 현지의 여자친구를 사귀어 결혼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잭은 전에 결혼한 적이 있었는데 아내들이 전부 세상을 떠났다고 답했습니다. 형사는 더 이상 질문하지 않고 잭을 석방하고 몰래 경찰 한 명에게 잭을 따라다니게 하며 또 서류실에서 잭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잭은 천구백오십팔 년 열여덟 살에 결혼했었는데 그의 아내가 미성년자여서 이 년 만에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습니다. 잭은 일 년 동안 혼자 있다가 새 여자친구 샤론을 만나게 되어 결혼까지 했습니다. 이번에 결혼 이후 잭은 군대에 입대하여 이탈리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와 샤론은 두 아들을 낳아 네 식구는 행복하고 평범한 삶을 살았는데 결혼한 지 칠 년이 되었을 때 잭은 이탈리아 남자를 상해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잭의 진술에 따르면 그는 그 남자가 본인들의 침실을 훔쳐봐 그를 숨지게 한 겁니다. 이후 사 개월간의 협상 끝에 이탈리아 경찰은 잭에 대한 기소를 취하하는데 동의했지만 그를 추방하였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잭은 아내 샤론과 두 자녀를 데리고 텍사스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안 된 잭은 새로운 임무를 받게 되어 혼자 한국에서 군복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이십일 미국으로 돌아가 휴가를 보내던 잭은 경찰에 전화하여 아내 샤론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신고하였습니다. 파일 기록을 보면 사건 당시 샤론은 속옷 차림으로 혼자 침대에 있었습니다. 그녀의 종아리 사이에 사격 도구가 있었고 가슴에 치명상이 있었으며 발가락에도 상처가 있었습니다. 파일에는 그녀가 세상을 뜨게 된 이유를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파일에 사건 현장의 사진도 있었는데 뭔가 이상해 보여 바로 그 당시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에 담당 경찰은 그 당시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샤론이 이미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가슴에 눈에 띄는 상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잭은 침대 옆에 서 있었습니다. 서 있는 사람은 남편 잭뿐이었는데요. 잭은 본인이 어린 아들과 함께 앞마당에서 놀고 있을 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어 바로 집 안으로 달려갔는데 샤론이 숨진 모습을 보게 됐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사건을 담당한 경찰은 침대로 걸어가 샤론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샤론이 갑자기 그를 향해 손을 뻗어 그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그녀가 살아있는 걸 봐 경찰은 바로 구급차를 불러 그녀에게 조금만 있으면 의사가 올 테니 꼭 버텨보라고 했습니다. 그때 옆에 서 있던 남편 잭이 아주 당황한 표정을 짓더니 계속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반복하며 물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샤론은 결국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사건을 수사하다가 현장에서 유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유서의 내용에는 그녀가 두 남자 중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몰라 또 혼란스러운 관계를 더 이상 유지하기 싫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선택을 하게 됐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필적 전문가의 분석으로 유서가 샤론 것이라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병원의 의사들도 그녀가 세상을 뜨게 된 원인이 그녀의 몸 아래에 있던 사격 도구 때문이라고 증명하였습니다. 모든 증거는 샤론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증명하였습니다. 그 당시 샤론의 남편 잭이 사건을 빨리 종결하는 걸 요구하며 샤론의 가족들도 추가 검사를 요청하지 않아 사건을 담당한 경찰은 상급자의 동의받아 수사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에밀리의 사건을 담당한 경찰은 그의 진술을 듣고 샤론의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에게 샤론 가족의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샤론의 아버지였습니다. 딸의 사건에 대해 팔십사 세의 노인은 바로 악독한 잭이 딸을 숨지게 한 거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샤론은 사건이 발생하기 이 개월 전 이미 잭에게 이혼하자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와 친구들에게 자신이 다른 남자를 사랑하게 됐다고 말한 적이 있으며 그 남자는 그녀에게 친절하게 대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두 아들들도 아주 잘 대했다고 샤론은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잭은 칠월 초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돌아갔는데 그것은 바로 이혼 소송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샤론이 숨지게 된 날, 잭과 이혼한 지 칠 일째 된 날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샤론의 아버지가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파악하기도 전에 샤론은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 후 샤론의 아버지는 딸의 사건이 보는 것과 같이 간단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했는데 아무런 증거가 없고 사건도 빨리 종결되었습니다. 에밀리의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은 수사를 재개하려면 샤론의 관을 열어서 확인해야 한다고 하며 그에게 위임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샤론의 아버지는 바로 동의하여 그는 마침내 딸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곧 사건 담당자는 상사에게 신청서를 제출하여 법의학자에 위탁하여 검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두 시간 정도를 걸쳐 관을 파냈습니다. 관은 금속으로 만들어졌는데 밀봉성이 아주 좋아 샤론의 신체는 아주 잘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법의학자의 감식 결과 샤론의 몸에는 화약 찌꺼기가 없었고 샤론의 발가락 상처는 날카로운 물체에 긁힌 자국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의심스러운 건 샤론의 가슴 부상 위치에 대해 경찰은 플라스틱으로 모형을 만들어 실험했는데 사격의 거리와 각도를 계산해보면 샤론은 발가락으로 사격 도구를 조절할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한 건 사건 당시에 촬영된 사진을 보면 샤론이 누워있는 시트가 너무 깨끗했습니다. 상처 있는 곳의 시트 부위에 붉은 얼룩이 있어야 하는데 너무나도 깨끗하고 대신 허벅지와 종아리에는 시트에 붉은 자국이 흩뿌려져 있었습니다. 이는 샤론이 누워져 있는 자세로 상처를 입은 게 절대 아니라 누군가 그녀를 해친 후 침대에 눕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그 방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잭이었습니다. 법의학 의사가 결론을 내리는 동안 경찰들은 더 많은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샤론이 세상을 떠난 뒤 잭은 한국으로 돌아와 세 번째 부인인 미양과 결혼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미양은 잭을 따라 텍사스의 휘트니 호수로 가 놀다가 사고로 익사한 겁니다. 미양의 언니는 나중에 인터뷰에서 여동생이 수영할 수가 없어 물을 아주 무서워하며 절대 혼자 물에 들어가지 않았을 거라고 폭로하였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발생하기 전 그녀는 미양으로부터 남편 잭이 자신에게 폭력을 했다는 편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 미양의 장례식에서 그녀의 언니는 미양의 얼굴에 멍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잭은 아내의 언니가 경찰에게 재수사를 요청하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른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고 바로 미양을 화장하였습니다. 분명 증거를 인멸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에밀리의 실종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사일 신문을 받은 이후 잭은 형사들이 언급한 디엔에이 기술에 약간 겁을 먹은 것 같았습니다. 경찰이 잭을 석방한 후 그는 집으로 돌아가 카펫을 교체하기 위해 오랫동안 집에 장난질을 쳤습니다. 그 당시 잭은 경찰이 그의 전처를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몇 주 후 법의학자는 잭의 두 번째 아내 샤론이 타인에게 피해됐다는 보고를 내려 경찰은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받아 결국 우체국 문 앞에서 잭을 체포하였습니다. 그 당시 잭은 필리핀에 있는 다른 여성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편지 받는 상대 여성도 잡지에 나온 예비 신부 중 한 명이었습니다. 경찰이 잭에게 그가 아내를 해친 혐의로 그를 체포한다는 말에 잭은 어떤 아내를 얘기하냐고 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삼십일 형사들은 수색영장을 발부받아 잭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잭이 이미 집을 매우 깨끗하게 청소하여 경찰은 아무런 증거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며칠 후 잭의 큰아들이 경찰을 찾아가 아버지가 어머니 샤론을 해친 것 같다고 너무 무섭다고 하며 또 그의 아버지가 계모 에밀리를 해쳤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시월 십이일 에밀리가 사라지기 전 전날 밤 잭은 아들에게 호출기를 숨겨달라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잭은 또 집안의 새 소파를 톱질하여 두 부분으로 나눈 뒤 소파 안에 스폰지를 꺼냈는데 아들은 잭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 후 잭은 망가진 소파를 차에 싣고 집을 떠났습니다. 그가 다시 집으로 돌아온 후 그는 차도에서 세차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얘기를 마친 잭의 큰아들은 에밀리의 호출기를 경찰서에게 넘겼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에밀리가 실종한 지 일 년이 되었을 때 한 사냥꾼과 그의 아들은 휘트니 호수 근처에서 두개골과 여러 개의 치아를 발견했습니다. 최종 확인 결과 피해자가 바로 에밀리였습니다. 호수 근처에 있는 씨씨티비에 따르면 잭은 사건 당일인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삼일에 이른 아침에 그 지역에 나타났었습니다. 이렇게 삼 개월이 지난 후 잭은 에밀리를 해친 혐의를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십 일 잭은 두 번째 아내를 해친 혐의에 유죄 판결을 받아 유기징역 삼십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팔월 이십 일에 에밀리에 대한 재판도 열렸습니다. 검사는 잭이 에밀리에 대해 늘 의처증이 심했고 에밀리가 그를 떠나려고 했을 때 잭은 그녀를 없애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결국 아이들이 모두 잠든 저녁에 아내를 해쳤는데 그가 아내의 몸을 전부 처리하기도 전에 큰아들이 방 안에서 나왔습니다. 잭은 큰아들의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해 호출기를 그에게 건네주며 숨겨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파의 속을 비워 에밀리를 안에 가뒀습니다. 모든 범행을 마친 잭은 우선 본인의 차를 세차한 후 에밀리의 차량을 슈퍼마켓 앞에 주차하여 아내의 실종이 본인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척하였습니다. 잭은 검찰이 결정적인 증거가 없다고 생각하여 범행을 부인하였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단은 결국 만장일치로 잭에게 유죄를 판결하여 판사는 그에게 징역 구십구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에 잭은 항소했지만 법원은 전부 거부하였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